통계청 수치에 따르면 캐나다 시민권을 따는 영주권자의 비율이 지난 이십 년 동안 급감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캐나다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이천일 년 이후 시민권 취득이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 그룹의 최고 경영자 다니엘 베르나르트는 이 감소를 우려할 만하다고 말하며 캐나다에서 새로운 사람들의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한 경고 역할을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캐나다에 십 년 미만 거주한 영주권자의 거의 사십오 점 칠 퍼센트가 시민이 되었습니다. 이 수치는 이천십육 년에 육십 퍼센트와 이천일 년에 칠십오 점 일 퍼센트에서 감소한 것입니다. 통계청 자료는 하락 이유를 밝히지 않았지만 베른하르트는 캐나다의 생활비와 일자리 전망이 유력한 요인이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연구소가 근본 원인을 조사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베른하르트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변화하는 것은 사람들이 팀 캐나다에 덜 관심이 있다고 결정했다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베른하르트는 이러한 하락이 캐나다의 장기적인 경제 및 사회 전망에 영향을 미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것은 캐나다의 미래 번영과 역동성을 걱정하는 우리 모두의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해 이것을 해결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연방정부는 이천이십삼 년 사십육만 오천 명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오 년 오십만 명으로 늘어나는 등 향후 삼 년간 백사십오만 명의 영주권자를 추가해 이민을 활성화하고 싶다고 밝혀왔습니다.